교회여 깨어날지라, 빛을 발할지라, 광야에 길을 낼지라. 열다섯 번째 기도문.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시작된 교회가 이제는 깊은 잠에서 깨어나 어두운 이 땅 가운데 빛을 발하며 메마르고 강팍해진 이 나라 가운데 의로움의 길을 내는 시작을 열어가게 하시옵소서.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영원한 의로움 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머릿속에 생각의 갈래가 너무나 많아서 어떠한 생각이 올바르고 어떠한 생각이 올바르지 아니한지를 내 스스로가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있으며, 나의 마음속에 감정의 갈래가 너무나 많아서 어떠한 감정이 바람직하고 어떠한 감정이 바람직하지 아니한지를 내 스스로가 분별하기 힘들 때가 있으니, 만약에 내 스스로가 조금이라도 의롭다고 여기는 순간에는 나의 머리를 채웠던 모든 생각과 나의 마음을 덮었던 모든 감정은 순식간에 나의 영혼육을 엄습하며 나에게 올무를 씌우려 하나이다. 나의 머릿속 생각을 가만히 들여다보니 참으로 신기한 것은 나의 의지는 분명 말씀의 능력과 하늘의 것을 간절히 사모하건만 나의 생각은 틈만 나면 주를 대적하며 땅 위의 기준과 방식을 따르고 있고, 참으로 신기한 또 한 가지는 나의 의지는 분명 진리의 빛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사모하건만 나의 마음은 틈만 나면 세상으로 눈을 돌리어 세상의 방법과 가치관을 따르고 있으니, 성령의 통치하심을 따르려는 내 안의 선한 의지는 예수의 이름으로 나를 의롭다 칭하시는 주의 말씀 앞에 무색하여짐을 고백하나이다. 주께서는 이러한 나의 연약함이 나의 생각과 마음을 꺾고 또다시 나의 영을 잠식시키지 아니하도록 주를 향한 나의 선한 의지를 이전과는 다른 방법으로 다루시기를 작정하시었으니, 주께서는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나의 환경을 치시어 더욱 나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주께서는 나의 눈에 무너지는 무수한 주의 교회를 담게 하시어 산고의 고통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며, 주께서는 나의 마음의 위기 중에 위기를 겪고 있는 이 나라를 품게 하시어 주께서 친히 이 땅을 흔드심을 느끼게 하시니, 이제는 나의 믿음이 오직 주만을 바라보며 나의 선한 의지가 오직 하늘에 온전히 속해 있어야만 나의 믿음을 지켜낼 수 있는 불의한 시대 속에 살고 있음을 깨닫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내가 다시 더 깊은 믿음으로 거듭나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나아간다는 의미가 이제는 나 하나에 속한 구원의 문제가 아닌 어둠 속에서 헤매이는 주의 교회를 다시 구원의 길로 살려내야 하는 사명을 품으며 반드시 장성한 믿음의 분량으로 전진해야 하는 극박한 시대에 살고 있음을 의미하나이다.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은 내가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신다는 말씀을 붙잡으며 나아간다는 의미가 이제는 나 하나에 속한 영생의 문제가 아닌 영생의 소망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는 주의 교회를 다시 영생의 길로 돌이켜야 하는 소명을 품고 선과 악을 온전히 분별해야 하는 악한 시대 속에 살고 있음을 의미하나이다. 교회의 영원한 의로움 되시는 하나님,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을 높이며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의로움의 길로만 전진해야 하는 주의 교회가 세상의 가치관과 사람이 만들어 놓은 지식적 이론을 하나님의 말씀 위에 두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반드시 지켜내야 하는 믿음의 중심을 세상의 영에게 빼앗기었으니 이제는 말씀을 보아도 교회마다 각자가 좋은 소견에 따라 말씀을 더욱 왜곡하고 주의 음성을 들어도 교회마다 각자가 듣기에 좋은 음성에만 더욱 귀를 기울이며 주의 의로우심을 가리는 큰 죄악을 범하고 있음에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경건의 비밀을 가슴 깊이 품고 강팍한 세상 속에서 메마른 영혼들을 위하여 경건의 비밀을 풀어내야 할 주의 교회가 경건의 능력을 잃으며 오히려 교회마다 혼미의 영을 불러들여 주의 영광을 가리우고 주의 임재를 떠나게 하고 있으니 주께서 나의 눈에 무너지는 무수한 주의 교회를 담게 하시어 산고의 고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심이 마땅하나이다. 거룩의 비밀을 가슴 깊이 품고 악한 세대를 분별하여 주께서 맡기신 영혼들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주께로 돌이켜야 할 주의 교회가 분별의 능력을 잃고 오히려 교회마다 분열의 영을 불러들여 주의 거룩하심을 더욱 가리우며 주의 임재가 떠나게 하고 있으니 주께서 나의 심령 가운데 위기 중에 위기를 겪고 있는 교회를 품게 하시어 주께서 친히 교회를 흔드시는 진동을 느끼게 하심이 마땅하나이다. 주께서 택하신 모든 교회들이 이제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오직 주만을 따르려는 선한 의지가 하늘에 온전히 속해 있어야만 그 믿음을 거룩하게 지켜낼 수 있는 악하고 패역한 세대 속에 살고 있음을 철저히 깨닫게 하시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교회가 거룩한 사명을 심령 깊숙이 품고 이제는 더 깊은 믿음으로 거듭나 어떠한 어둠의 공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향하여 그 믿음의 발걸음을 담대히 전진하기 원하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교회가 영생의 소망을 심령 깊숙이 품고 이제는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는 모든 교회들과 성령 안에서 연합의 능력으로 더욱 하나가 되어 어떠한 세상의 유혹에도 의의 열매를 향해 전진하기 원하나이다.
그리하여 선과 악을 분별하여 진리를 외치며 거룩하신 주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모든 교회들이 이전과는 다른 더욱 강력한 성령의 불로 인친바가 되어 선과 악을 분별치 못하여 무너지고 있는 이 땅 가운데 구원의 참 의미를 풀어내고 경건의 비밀을 비추어 국가적 위기에 대한민국을 다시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생명의 길을 열어가기 원하나이다. 주께서 주의 이름으로 인치신 모든 교회들이 깨어나 물없고 메마른 사막에 생명의 길을 내는 그날까지 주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사명을 다하는 믿음의 연단을 이루어내게 하시옵소서. 아멘.